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찾아왔습니다. 그 제자는 얼굴이 잔뜩 지쳐 있었지요. 스승님, 저는 왜 이렇게 인생이 힘든 걸까요? 좋은 날보다 힘든 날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. 부처님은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제자를 데리고 우물가로 걸어가셨습니다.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. 이 물을 마셔보아라. 제자가 물을 한 모금 마시니 흙냄새가 진하게 올라왔습니다. 스승님, 이 물은 탁해서 마실 수 없습니다. 그러자 부처님은 돌멩이 하나를 우물에 던지며 말했습니다. 조금만 기다려보아라. 잠시 뒤 우물에 흙탕물이 가라앉아 물은 다시 맑아졌습니다. 부처님은 제자에게 부드럽게 말씀하셨습니다. 삶도 이렇게 흐른다. 흔들릴 땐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탁해진 마음 때문에 세상이 모두 문제처럼 보이지. 하지만 시간을 두고 잠시 멈추면 마음의 흙탕물은 자연스레 가라앉는다. 그러니 조급해하지 말아라. 고난은 사라지기 위해 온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더 깊고 넓게 만들기 위해 온 것이다. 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. 스승님, 이제 알겠습니다. 문제를 해결하려고만 애썼지. 마음을 잠시 멈추는 법은 몰랐습니다. 부처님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마음이 괴로울 때는 움직이기보다 멈추는 연습을 하여라. 세상은 기다릴 줄 아는 사람에게 언제나 맑아진 모습으로 돌아온다. 이 말을 들은 제자는 인생에 대해 깊게 깨닫고 실천하며 살아갔다고 합니다. 우리도 고난이 몰려올 때 조급해하지 말고 잠시 기다려보며 마음을 멈춰보는 법을 배우는 것이 어떨까요?